네, 안녕하십니까. 저 제주맥주 빠르게 어, 좀 브리핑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영상 바로 확인해 볼게요. 어, 제가 이제 분명히 지금 주가는 할인 행사 중이라고 제가 며칠 전에 말씀을 드렸냐, 어, 삼월 십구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딱 떨어진 날. 그리고 바로 올랐죠. 제가 분명 말씀드렸는데 요거 매각에 대한 내용들 이슈들 나오고 있, 있었고 그에 따라서 인수자가 구해졌으면은 인수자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날도 말씀드렸지만 인수자는 무조건 싸게 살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인수자 나오니까 주가 떨어지죠. 지금이라도 싸게 살려고. 자, 그렇게 해서 제주맥주에서 들고 있던 지분 팔고 여기로 조금 일부 넘겼겠죠. 그러면서 주가가 찔끔찔끔찔끔 또 올라간다고. 왜? 제주목제, 제주맥주는 어떻게든 주가를 높여서 비싸게 받으려고 할 겁니다. 지분을 팔아 넘기면서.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그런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주가에 녹아들고 내용들이 나오는지 모르다 보니까 떨어지면 그냥 파는 거야, 무서워서. 아, 여기가 끝인가 보다. 왜? 어차피 주가의 흐름이 안 좋으니까, 펀더멘탈 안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면은 겁먹고 지레 파느시, 파시는 분들 너무 많다고. 그래서 제가 대박 시나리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잡고 가야 되는 부분들은 바로 이런 부분들이에요. 지금 뭐 제주 맥주가 뭐 얼마고 뭐 지금 펀더멘탈이 나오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인수 합병되는 부분들, 경영권 매각하는 부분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를 아셔야지. 주식 공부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주식을 잘하려면 주식을 공부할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공략하고 있는 요 기업에 대해서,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어? 경영권 매각하고 인수하네? 그럼 인수했던 기업들은 어떻게 인수를 가져갔고 그리고 그 입장은 어땠을까? 피인수자 입장은 또 어땠을까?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생각하는 게 바로 주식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이 내용들이 이제 리포트를 통해서 다 받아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나오면은 여러분들한테 공유도 드리고 저 또한 보면서 또 매매하는 데 도움도 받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내용들이 주가에 어떤 식으로 반영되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게 중요한 거야. 리포트 내용 나왔어. 제가 말씀드렸어. 싸게 살려고 할 거다. 그럼 밑에 사야 돼. 그런 식으로 대응을 가져갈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 리포트 내용 알려주면은 그대로 보고 매매하실 수 있냐고. 적용이 되냐고. 그게 또 안 되시는 분들도 있다고. 그래서 매매 가격대를 그냥 아예 제가 잡아드리는 거야. 여기서는 사세요. 여기서는 파세요. 지금은 주가 할인 행사 중. 말했잖아요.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주가의 변동성이 나온다는 거. 자, 그래서 어, 제주 맥주, 맥주라고 저한테 팔이팔구 오공팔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거 그냥 매매 시점 한번 잡아드릴게요. 어쨌거나 경영권 매각 이슈는 어, 좀 더 크게 나오고 아직도 나올 게 남았고 어, 더 크게 나올 수 있고 하루아침에 끝나는 내용들 아닙니다. 이전에 뭐 대한항공이니 아니면은 또 두산, 현대인프라코어 뭐 관련해서 그런 부분들도 있고 전부 다 경영권 인수하고 매각할 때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쵸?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에요. 몇 달 걸립니다. 그 몇 달 동안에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요. 특히나 수제 맥주 첫 번째 상장 종목 아닙니까? 분명히 누군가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을 거고 또 경영권 관련해서 매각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경쟁이 붙게 되면은 가격대는 여기서 더블업. 음. 이렇게 되는 <laughs> 이유도 모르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잡아야 될 이유도 몰라. 지금 바닥인 거는 여전한데 누가 보기에는 정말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거든. 제가 보기에는 먹기 좋게 차려진 밥상처럼 보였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 맥주라고 팔이팔구 오공팔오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손쉽게 매매해서 수익 나는 방법들, 물론 손쉽다는 게 저 또한 요런 뭐 매각 관련해서 인수 관련해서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쉽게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이 사람이 제가 어떤 사람이든 쉬워 보이게끔 이렇게 한다는 거는 그만큼 그 사람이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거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제가 그만큼 쉬워 보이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어요. 주가 할인 행사 중이다. 하지만 그만큼 많은 인수 종목들, 매각 종목들을 매매해봤고 말씀도 드려봤고 수급도 받고 지켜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쉽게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 지금도 더 간다고 이 높은 자리에서 또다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 자신감, 그쵸? 전부 다 경험에서 나오는 겁니다. 지금도 수익 중이기 때문에. 자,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팔이팔구 오공팔오 맥주라고 보내주시면 확실하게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